이해쏙쏙 해부학 수업. 자, 오늘 배울 부분은 바로 이 동작입니다. 이 동작의 이름은 Prone Hip Extension이죠. 대표적인 엉덩이 둔부 운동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 이 동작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사용하는 강의 PPT 자료는 저의 인스타 공지 채널에 올려놓도록 할 테니 필요하신 분들은 다운로드 받아서 같이 공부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강의 시작해 보도록 하죠. 이 동작 해본 적 있으십니까? 매트에 엎드려서 다리 하나를 올리고 내리고 하는 동작이잖아요. 다리를 올리고 내릴 때 어떤 근육이 좀 쓰이게 될까요? 다리를 올리게 되면 당연히 허벅지 뒷부분이 쓰일 것이고, 그 다음에 엉덩이 쪽이 쓰일 거고, 그 다음에 이 기립근 쪽까지 쓰이게 됩니다. 근데 이 동작의 이 목적은 바로 여기에 있다. 둔부입니다. 둔부. 자, 그래서 이 동작의 핵심은 이 둔근을 우세하게 쓰면서 둔근을 강화하는 것입니다. 이해되십니까? 다리를 올리게 되면은 여러 근육들이 다 쓰이게 되는데, 그 중에서 다른 근육 말고 둔부를 좀 더 우세하게 쓰면서 이 동작을 하셔야 된다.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야 하는지는 이제 제가 차차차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둔근은 왜 우세하게 쓰여야 되는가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면은, 다리를 들어 올리는 동작은 고관절의 어떤 움직임이죠? 바로 신전이다. 힙 익스텐션. 고관절 신전을 만드는 근육은 뭐가 있습니까? 대표적으로 첫 번째, 둔근. 바로 이제 여기에서는 이제 GMX, 대둔근을 말하고 있는 거고, 두 번째는 어떤 근육이죠? 바로 햄스트링, 허벅지에 길다란 근육 있잖아요. 햄스트링. 대표적으로 이 두 개의 근육이 다리를 들어 올릴 때 작용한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그림에서 여기에는 이제 A라고 나와 있고, 그 다음에 밑에 그림은 이제 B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근육이 바로 둔근이고, 자, B 그림은 길다란 근육이 있죠. 이것은 바로 허벅지 뒤에 있는 햄스트링입니다.
자, B부터 한번 봐볼까요? 만약에 다리를 들어 올릴 때 둔근이 먼저 쓰이기보다 햄스트링이 좀 우세하게 쓰이면서 다리를 들어 올리게 되면은 대퇴골, 이 허벅지뼈 있죠? 대퇴골의 골두가 앞으로 밀리게 됩니다. 자, 그렇지만 다리를 들어 올릴 때 이 둔근이 우세하게 쓰이면서 다리를 들어 올리게 된다면은 대퇴골의 골두는 앞으로 밀리지가 않고 관절 중심에서 회전이 잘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둔근을 우세하게 쓰면서 이 동작을 해야 된다. 선생님, 아니 그런데 이 골두가 앞으로 밀리는 게 뭐 안 좋은 건가요? 밀릴 수 있지 뭐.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밀리면 왜 안 좋은지 제가 그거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이 대퇴골두가 앞쪽으로 밀리게 된다면은 당연히 앞부분에 스트레스가 증가되겠죠. 중심에서 회전이 이루어지면은 뭐 그렇게 스트레스가 증가되진 않지만 앞쪽으로 밀리면서 회전이 되면은 이 전면 쪽에 스트레스는 올라가게 된다. 그렇게 되면은 고관절 구조의 대표적인 labrum, 비구순, 그 다음에 이런 ligament, 인대 스트레스가 증가되게 되고, 이게 중요해요. 이 친구 비구순. 이 비구순 같은 경우에는 이 고관절의 안정성을 담당하는 아주 아주 중요한 구조물입니다. 이 구조물의 스트레스가 증가돼 가지고 손상이 된다. 그러면은 고관절의 불안정성, 고관절 질환으로 이어지기 쉽다. 한번 손상이 되면은 회복되기까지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왜냐하면은 혈류 자체가 직접적으로 공급이 잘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손상 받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하다. 그런데 골두가 앞으로 밀리게 되면은 이러한 구조물의 손상이 이어질 수 있으니 좋지 않다. 그래서 손상이 이어지게 되면은 고관절의 불안정성, 그러면 어떤 통증? 고관절 통증으로 이어질 수 있고, 고관절이 불안정하고 좋지 않잖아요. 고관절에서만 끝나지 않습니다. 이게 이제 이 만성으로 이어지게 되면은 허리와 골반 통증으로 이어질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대퇴골두가 앞으로 이렇게 밀리면서 운동하는 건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무작정 엎드리는 상태에서 다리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이렇게 카운트만 세면서 운동을 진행하기보다는 좀 더 질적인 이 힙 익스텐션 운동을 하기 위해서는 이 둔부의 활성을 먼저 만들면서 우세하게 쓰면서 동작을 진행하는 걸 추천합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자, 그 다음 제가 아까 전에 이 동작에서 작용하는 근육은 이 대표적으로 세 개가 있습니다. 후면에 바로 둔근과 그리고 햄스트링과 그리고 여기 기립근. 자, 그런데 이 다리를 들어 올리게 되면은 이 셋 중에 어떤 근육이 먼저 활성이 될까요? 바로 이제 동원 순서, 이 패턴이죠. 자, 이거는 이제 연구 결과가 나와 있기 때문에 제가 그 결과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자세히 잘 나와 있네요. 자, 보시면은 A, B, C, D 이 네 개의 상황이 있는데 이 네 개의 상황의 공통점은 hip extension, 고관절의 신전입니다. 그런데 조금 디테일이 다르죠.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고 그 다음에 결과표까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이 그래프에서 여기가 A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B, C, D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A가 뭐냐? 그냥 아까 전에 사진에서 봤던 hip extension, 엎드린 상태에서 다리를 들어 올리는 게 바로 A입니다. Knee extension 줄여서 KE라고 여기에서 나와 있네요. 자, B 같은 경우에는 무릎을 접은 거죠. 그래서 knee flexion, KF라고 나와 있고, 자, C 같은 경우에는 자, 무릎을 편 상태이기 때문에 KE. 그런데 발가락 끝 방향이 바깥쪽을 향하고 있네요. 요거는 hip external rotation, 고관절에 외회전된 상태에서 다리를 들어 올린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D 같은 경우에는 역시 고관절의 외회전인데 knee flexion, 무릎을 접은 상태에서 다리를 들어 올리는 상황입니다. 자, 우선 볼 부분은 A와 이 B, 무릎을 접느냐 피느냐, 자, 이거의 차이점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A라고 했고, 여기 위가 B라고 했잖아요. 자, 이 그래프에서 0은 이제 0 이후부터 hip extension, 다리를 들어 올린 겁니다. A 상황에서는 0 이후에 작용하는 근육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 대둔근이다. 나머지 이제 기립근, 그 다음에 뭐 햄스트링 같은 경우에는 다리를 들기도 전에 활성이 이루어졌지만은 이 다리를 들고 난 이후에 둔근이 쓰였다. A는. 그래서 A 같은 경우는 둔근이 제일 늦게 동원이 됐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B 같은 경우에는 A와 아주 분명한 차이점이 보이는 게 둔근의 활성입니다. B는 바로 다리를 들기도 전에 다른 근육과 함께 둔근이 좀 쓰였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A와 C를 한번 비교해 볼까요?
무릎을 펴 있는 건 공통점이고 고관절을 외회전 했느냐 안 했느냐의 차이점을 보면은 A와 C, 그러니까 요거와 요거죠. 자, 고관절 외회전을 했는데 어떻습니까? 둔근이 좀 먼저 쓰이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결과를 보고 자, 어떻게 현장에 적용을 하면 좋냐? 그것은 바로 첫 번째, 무릎을 접어서 진행한다. 그래서 무릎을 펴서 진행하는 거는 이 고관절에 좀 스트레스도 높고 지레팔의 길이가 길기 때문에, 그 다음에 둔근의 활성도 잘 이루어지지 않고 햄스트링 쪽으로 힘이 좀 많이 들어갑니다. 무작정 들어 올리면은 이 기린근 쪽, 허리 쪽이 좀 불편할 수 있기 때문에 다리를 들어 올리는 동작을 해야 한다면 무릎을 접은 상태에서 하는 거. 필라테스에서는 어떤 동작이 있습니까? 바로 frog squeeze 동작이죠. 그래서 이 frog squeeze 동작을 추천합니다. 자, 그 다음에 선생님 전 무릎을 펴서 하고 싶은데요. 이 다리 쭉 뻗는 느낌, 허벅지도 힘 들어오는 자극, 이런 것도 너무 회원분들한테 자극을 주고 싶기 때문에 무릎을 펴서 진행하고 싶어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해라? 발가락 끝을 바깥쪽으로 해라. 고관절 외회전을 하는 걸 추천합니다. 그러니까 두 번째는 고관절을 외회전을 해라. 근데 회원분들한테 티칭할 때, 자, 회원분 엎드린 상태에서 다리 들어 올릴 거거든요. 자, 고관절을 외회전한 상태에서 한번 다리를 들어 올려 볼까요? 라고 말하면 안 되죠. 여러분들이 현장에서 티칭을 하실 때는 최대한 전문 용어, 어려운 용어는 자제해라. 강사 본인은 알고 있지만은 듣는 회원분이 이해를 해야 합니다. 그래서 회원분은 아무것도 모르는 초등학생이다 라는 가정하에 쉽게 쉽게 수업을 진행하는 게 중요합니다. 어렵잖아요? 그럼 수업이 재미가 없습니다. 당연히 재등록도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항상 회원분 모두가 다 이해할 수 있게끔 쉽게 진행을 해야겠죠, 수업을. 자, 그럼 어떻게 쉽게 말하느냐? 고관절 외회전 하세요가 아니라 회원분, 자, 엎드린 상태에서 자, 뒤꿈치끼리 마주 보도록 할게요 라고 하면은 뒤꿈치끼리 마주 보게 하면 자연스럽게 고관절 외회전이 만들어지게 되죠. 그렇게 쉽게 설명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그럼 계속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게 바로 IAP입니다. IAP는 무엇이냐? 복강내압입니다.
자, 복강내압. 복압이죠, 복압. 자, 뒤쪽에는 스파인, 요추가 있고, 그 다음에 아래쪽에는 pelvic, 골반이 있고, 그 다음에 척추 요추를 감싸주는 이 multifidus, 이 다혈근이 있고, 그 다음에 위쪽에 뚜껑, diaphragm, 횡격막이 있고, 그 다음에 앞쪽에 막아주는 이제 이런 복부 근육들이 겹겹이 존재하고 있죠. 그 아래쪽에는 골반 기저근. 이런 식으로 삥 둘러싸여 있는데, 여기 안에가 바로 이제 복강 내압입니다. 이게 압이 약해 버리면은 척추의 안정성은 낮아지게 됩니다. 어떻게 됩니까? 이게 풍선인데 풍선이 쪼그라들면은 척추를 앞쪽에서 받쳐줘야 하는데 받쳐주질 못하겠죠. 그래서 여기에 팽팽해지는 게 척추를 안정성을 높이는데 도움이 된다. 만약에 이렇게 엎드린 동작에서, 엎드린 자세에서 다리를 들어 올릴 때 이 IAP, 복강 내압이 잡혀지지 않는 상태에서 들어 올리게 되면은 안정성이 높지가 않죠. 당연히 요추의 커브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올리면 어떤 커브? 바로 lumbar의 익스텐션, 요추의 신전이죠. 허리가 좀 꺾인다라고 보면 돼요. 골반도 움직이고 허리도 꺾이고, 그래서 둔근은 자극은 들어가긴 하지만은 운동하고 나면은 허리가 좀 불편한데, 뻐근한데 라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운동은 신체에 가해진 스트레스를 좀 줄이면서 우리가 원하는 근육들의 활성을 높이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를 잡아놓고 다리를 들어 올리는 게 허리를 좀 안전하게 하면서 동시에 우리가 원하는 둔부의 활성을 효율적으로 만들 수 있는 방법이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이 코어 활성이 중요하고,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이 POS도 중요합니다. POS 같은 경우는 후방사선 사슬이라고 합니다. 선생님, 이게 뭐예요? 자, 후방은 신체 후면을 말하는데, 신체 후면에는 자, 여러 근육들이 있는데 대표적으로 광배근도 있고요. 아래쪽에는 엉덩이, GMX 대둔근도 있고, 이 둘을 연결하는 흉요근막도 있습니다. 제가 이 후방사선 사슬은 이 광배근 이 파트에서 아주 자세하게 다뤄놓고 있으니 뭐 필요하신 분들은 그 해부학 영상을 보시면은 도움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이 다리를 들어 올릴 때 골반이 움직이고, 그 다음에 둔부에 자극도 제대로 들어오지도 않고 하면은 뭐 해라? 광배를 개입시켜라.
그래서 지금 이 여성분은 그냥 가만히 엎드려 있는 상태잖아요. 손은 놀고 있고, 이렇게 진행하기보다는 좀 더 효율적인 방식은 광배를 쓰기 위해서 숄더에서 팔에서의 익스텐션, 이런 동작을 하면서 이 후면의 안정성을 만들어 놓고 그 이후에 다리를 들어 올리게 되면은 좀 더 효율적인 힙 익스텐션 동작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POS가 중요한 이유는 정리하면은 척추의 안정성도 증가하고 우리가 원하는 이 둔근의 활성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진행하는 걸 추천합니다. 이해되셨겠죠? 자, 이 부분도 한번 이해를 해보세요. 지금 이제 바닥에 엎드린 상태에서 다리를 들어 올리게 되면은 여기가 중립이다. 다리를 들어 올리지 않는 상태가 중립이다 라고 보고, 중립에서 힙 익스텐션, 여기는 신전이죠. 그래서 지금 이 동작은 중립에서 신전을 왔다 갔다 하는 동작이잖아요. 바로 이제 1번 중립에서 신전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둔근을 쓰게 되는 거죠. 근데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1번보다는 2번을 추천합니다. 2번 같은 경우에는 중립에서 고관절에 굴곡, 이 구간을 왔다 갔다 하는 것이 더 좋다. 자, 지금 다리를 더 내릴 수 있다면, 바닥이기 때문에 내릴 수는 없지만은, 일단 내릴 수 있다는 가정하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중립에서 다리를 내렸어. 여기 이게 이제 발이에요. 그렇게 되면은 여기가 굴곡입니다. 굴곡. 그래서 굴곡 중립, 굴곡 중립을 이제 왔다 갔다 하는 것이 더 좋다. 그걸 추천한다. 왜냐? 1번 같은 경우에는 이 중립에서 신전을 왔다 갔다 하잖아요. 당연히 이 대둔근의 수축이 더 많이 이루어지겠죠. 엉덩이의 자극이 많이 들어갈 수는 있을 거예요. 그런데 누구한테 안 좋냐? 바로 고관절 질환이 있으신 분들한테는 좋지 않습니다. 고관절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고관절이 상당히 좋지 않겠죠. 고관절 불안정성을 가질 수도 있고, 고관절 구조의 손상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이 고관절 질환에 해당하는 분들입니다. 대표적으로 FAI, 그 다음에 이렇게 비구순 파열, 불안정성을 가지고 있는 분들, 그런 분들한테 1번 같이 운동을 하잖아요. 그러면 고관절의 스트레스가 더 증가가 됩니다. 지금 여기는 근육은 아니고요. 인대, 대표적으로 엉덩, 다리 인대, 엉덩 넙다리 인대, 그 다음에 궁둥 넙다리 인대, 그 다음에 두덩 넙다리 인대, 이 대표적인 세 개의 인대가 힙 익스텐션 1번일 때 스트레스가 증가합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운동을 할 때는 관절의 스트레스를 최소화하는 게 중요합니다. 특히 재활에서는 아프신 분들 운동할 때 단순히 근육만 보고 운동을 들어가기보다는 관절에 가해지는 스트레스 부하를 낮추면서 우리가 원하는 근육들의 활성, 그 다음에 기능을 이렇게 회복시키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2번 방식으로 hip extension 동작을 하는 걸 추천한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하느냐? 엎드려 있을 때는 이 바닥을 뚫고 <laughs> 내려갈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한번 기구를 이용해서 하는 걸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이야기를 해서 제가 좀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Prone Hip Extension 좋은 전략 총 6가지가 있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무릎을 펴서 해야 한다면 그냥 하기보다는 어떻게 해라? 고관절을 외회전한 상태에서. 그래서 둔근의 기능 중에 이 고관절의 외회전이 있잖아요. 그래서 고관절 외회전을 하게 되면은 우리가 원하는 둔근에 좀 더 자극을 주며 활성을 유도하며 동작을 진행할 수 있다. 근데 가장 좋은 거는 일단 무릎을 접는 거죠. 무릎을 접게 되면은 엉덩이에 자극이 잘 들어오고, 그 다음에 햄스트링을 좀 억제할 수가 있습니다. 과긴장된 햄스트링을 억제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바로 무릎을 접어서 해라. 근데 이제 제가 아까 전 말씀드렸다시피 필라테스 동작에는 이 frog squeeze 동작이 있습니다. Frog squeeze 동작은 고관절의 외전, 그 다음에 플러스 외회전, 그 다음에 이제 신전이죠. 무릎을 벌리고 뒤꿈치를 붙이고 다리를 들어 올리고 내리고 하게 되면은 엉덩이에 자극이 아주 잘 들어오는 걸 느낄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좀 힘들다, 허리에 부담이 된다 하신 분들은 다리를 올리는 높이를 조절하셔야 됩니다. 무조건 높이 올린다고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할 수 있는 범위 안에서 동작을 진행하셔야 되고, 이때 강사분들이 잘 봐줘야 될 거는 골반이 움직이나 안 움직이나, 다리가 올라가면서 골반이 같이 전방경사가 이루어지면 안 되고 골반은 고정, 고관절에서만 움직임이 나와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4번이죠. 복압, 여기를 잡은 상태에서 대부분 사람들은 엎드려 있을 때 앞쪽은 무방비 상태입니다. 시선 낮춰서 보면은 뱃살이 축 <laughs> 긴장이 안 되어 있죠. 여기 긴장감을 유지한 상태에서 동작을 진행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적절한 cueing을 주셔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5번 같은 경우에는 후방사선 사슬이죠. 상체가 가만히 있기보다는 팔과 함께 hip extension 동작을 하게 되면은 우리가 원하는 후방사선 사슬을 또 같이 운동시킬 수 있다.
자, 지금 제가 요걸 한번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번과 4번은 같이 묶어서 진행할 수가 있거든요. 자, 어떻게 하는지 캐딜락 기구에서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복강 내압을 만들고, 자, 복강내압, 복강내압 제가 계속 그러는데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배에 좀 힘을 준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코어 활성을 만들고 우리가 원하는 후방사선 사슬까지 같이 훈련하는 걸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물은 도구가 필요한데 토닝 볼입니다. 크기는 야구공만 하죠? 그런데 키로수는 다양해요. 제가 사용하는 거는 보자, 0.5kg짜리 토닝 볼인데 이게 좀 가볍다 하신 분들은 1kg, 1.5, 무게를 본인에 맞게끔 정하시면 돼요. 자, prone이니까 엎드리는 거죠. 엎드린 다음에 원래 이제 이 동작은 엎드린 상태에서 다리를 올리고 내리고, 자, 올리고 내리고 하는 거지만은 제가 왼쪽 다리를 올렸죠. 왼쪽 둔근이 쓰이게 되는데, 자, 이때 반대쪽 광배를 같이 씁니다. 오른쪽 손으로 토닝 볼을 쥐고 먼저 토닝 볼을 올린 다음에 그러면은 숄더 익스텐션, 광배가 쓰이겠죠. 그 다음에 이제 다리를 들어 올립니다. 내리고 내리고 다시 한번 팔부터 올려서 코어를 잡은 다음에 반대쪽 다리를 올립니다. 힙 익스텐션. 그러면은 엉덩이 쪽에 자극도 더 강하게 들어오고 골반의 흔들림, 그 다음에 척추 안정성까지 높일 수 있는 좋은 전략이 됩니다. 자, 그런데 이제 이 토닝 볼을 이용할 수도 있지만 토닝 볼은 팔꿈치를 핀 상태에서 해야 하기 때문에 어떤 분들은 어깨가 좀 불편하다 라고 말씀하신 분도 있을 수 있어요. 왜냐하면 어깨 안 좋으신 분들은 상당히 어깨 부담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그럴 땐 토닝 볼 말고 밴드를 이용하는 걸 추천합니다. 밴드. 자, 밴드를 캐딜락 하단 기둥에다가 묶어주세요. 저처럼 이런 식으로. 팔꿈치를 펴서 했을 때 어깨 불편하신 분들은 엎드린 다음에 팔꿈치를 접습니다. 제가 한번 해볼까요? 자, 이 상태에서 먼저 당깁니다. 그리고 다리 들어 올리기, 내리고 다시 elbow flexion, shoulder extension, 그 다음에 힙 익스텐션, 다리 내리고 팔꿈치 펴고. 참고로 저는 카메라를 보면서 설명을 해야 하기 때문에 상체를 들고 하고 있죠. 상체를 들고 하시면 안 돼요. 허리에 좀 부담이 되니까 편안하게 이마는 바닥에 내려놓은 상태에서 동작을 진행하셔야 됩니다. 제가 아까 전에 추천드리는 거는 고관절 신전 중립, 신전 중립 이 구간에서 하기보다는 굴곡 중립, 굴곡 중립, 먼저 이 구간에서 하는 게 뭐 허리든 아니면은 이제 이 고관절이든 좀 안전하게 근육의 활성을 만들어낼 수가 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저는 캐딜락 기구를 추천합니다. 자, 이것도 어떻게 하는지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캐딜락을 세팅해 놨습니다. 현재 이 안전체인, 안전 스트랩을 push through bar에 걸어놨고, 그 다음에 이제 박스를 세팅해 놨는데, 박스에 엎드린 다음에 진행할 겁니다. 제가 원하는 거는 이제 굴곡과 중립, 이 구간에서 움직이며 둔부를 쓰는 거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박스를 이용하면은 그 구간에서 운동이 가능합니다. 박스를 엎드리는 것부터가 이미 뭐 허리에 큰 부담은 되진 않죠. 이렇게 네발기기 포지션 같은 경우에는 뭐 중립 인지가 안 되신 분들한테는 뭐 동작하다가 허리가 좀 불편할 수 있기 때문에 역시 아프신 분들, 초보자분들은 박스에 엎드린 상태에서 진행하는 게 좋습니다. 자, 엎드려 보도록 할게요. 엎드린 다음에 push through bar 하단에 뒤꿈치를 대고, 자, 천천히 up. 그 다음에 올리는 범위는 어디까지? 일직선. 많이 올리지 마시고 요 정도까지, 중립까지만 다리를 들어 올리고 천천히 다운. 자, 다시 내쉬면서 일직선까지, 중립까지 올리고, 그리고 내리고. 자, 내쉬는 호흡에 다시 해볼까요? 자, 이 상태에서 이 등척성 구간 한 3초 정도 버텼다가 다시 또 내려오고. 자, 여기까지 prone hip extension 좋은 전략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여러분들이 한번 직접 해보고 그 다음에 그걸 바탕으로 회원분들에게 티칭까지 적용해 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쏙쏙 해부학 수업이었습니다.